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저희 고객분 중에서 본인은 이제 스케치업 2025를 쓰고 있는데 이 협력업체가 스케치업 옛날 버전 클래식 라이선스 쓰고 있다. 그래서 현재 본인이 작업한 파일을 낮은 버전으로 저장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해서 저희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케치업 2025에는 아마 2024 버전부터일 텐데 낮은 버전으로 저장하는 기능이 사라졌어요. 아마 그 문제 때문에 저희 고객님께서도 그런 문제를 좀 봉착을 하셔가지고 저에게 도움을 요청하신 거고요. 저희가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한번 샘플 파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필요 없고 3D 웨어하우스에서 저희가 하우스라는 이름으로 검색을 해서 이 파일을 한번 가져올게요. 바로 들어오는 거고요. 이렇게 요거를 저장을 하나 했습니다. 지금 untitled로 되어 있는데 아마 저희가 작업했던 파일이 하나가 아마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다른 거는 없애버리고요. 예. 이거를 여기 보시면은 전에 같은 경우는 save as 하셔가지고 여기 스케치업 옛날 버전으로 하위 버전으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었는데 지금 사라졌죠. 이런 경우에는 표준 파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업계 표준 파일로 여기 보시면은 3D 여기 모델 중에서 내보내기 모델 중에 여러 가지 포맷이 있는데 그 중에서 콜라다라는 포맷이 있어요. 확장자는 DA 포맷이고요. 지금 현재 이 파일은 이제 크로노스 그룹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알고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파일 이름을 2025라고 할게요. 옵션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옵션이 있어요. 아마 기본적으로 이렇게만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엣지, 가장자리, 가장자리를 내보내고 triangulate라는 거는 all face, 모든 면을 삼각형화 시키냐. 그러면은 좀 복잡해지기 때문에 저희는 하진 않고요. 뭐 이렇게 층 구조가 있다라면은 가져가는 걸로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건 요겁니다. Export Texture Map. 그러니까 마감재도 같이 내보내겠냐 이건데 얘를 하고요. 내보내기를 진행을 합니다. 내보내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 파일이 지금 만들어졌군요. DA 포맷인데 이게 용량이 한 300메가, 3KB 정도 되고 원래 원본은 5메가 정도 되네. 네, 용량이 좀 작아졌죠. 왜냐하면 이제 모델만 나간 거거든요. 이게 다른 요소 정보는 다 사라진 거고 기본 포맷만 들어와 있는 거고요. 저희가 스케치업 옛날 버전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클래식 라이센스. 이거 단종되기 전에 구매한 건데 이거 어떤 걸 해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서 밀리미터로 요거네.
열고요. 요거는 없애고, 옛날 포맷 보시면 여기 가져오기 기능이 있어요. 가져오기. 예. 가져오기 보시면 콜라다 포맷 있죠? DA 포맷 2025를 하셨는데 제가 뭐 면 합치는 건 체크해 놓고요. 가져오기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데이터가 들어올 때는 이게 원래 원본에 있던 원점의 위치하고 똑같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냥 모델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또 혹시 어떤 분들은 이제 스케치업에서 사용하신 파일을 뭐 다른 이제 뭐 모델링 소프트웨어에서 편집을 하거나 혹은 이제 예를 들어서 루미온으로 내보내기 이전에 스케치업에서 하기 곤란한 파일을 어떤 모델 형상을 좀 더 디테일하게 추가 작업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물론 스케치업에는 그런 기능이 없죠. 예를 들어서 이제 유기체 모델링이라든지 뭐 그런 기능들은 없는데 그런 거 할 때도 사실은 이 콜라다 파일 포맷을 쓰셔도 됩니다. 포맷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저희는 이제 주로 이제 블렌더라는 무료 소프트웨어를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블렌더는 이제 무료 제품인데 기능이 너무 많아요. 되게 많은데 저희 역시 이 소프트웨어의 모든 기능을 다 알고 쓰는 건 아니고요. 일부 기능만 한정적으로 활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저희도 이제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저희가 유튜브에도 올리고 있지만은 저희가 모든 기능을 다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기능을 너무 많이 알게 되면은 어떤 디자인을 상상하는데 좀 이렇게 저해 요소로서도 발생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긴 하지만은 거의 각각의 제품의 기본 기능만 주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execute 없애고요. 방금 전에 만들었던 포맷을 여기에도 보면은 import에 보면은 콜라다 포맷이 있어요. 여기 바탕화면에 요거 있죠. 요걸 가져오고, 예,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원점을 그대로 가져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예, 됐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이건 역시 여기서 추가 작업이 가능하고요. 여기서 데이터가 들어온 것은 여기 보이시죠? 스케치업이기 때문에 여기 스케치업으로 썼어요. 여기 이제 그 컬렉션이라는 건데 일종의 그 레이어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데이터 관리하는 레이어. 뭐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이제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하는 기능들인데, 요거를 다시 뭐 선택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기능들이 여기 뭐, 예. 아니, 카메라까지 들어가 버렸네. 요거는 이제 없애버리고, 네, 됐네. 여기서 추가 작업을 한 다음에 이 데이터를 루미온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참고로 이제 저희가 이제 아치라인 같은 경우도 쓰는데 아치라인 데이터에서 BIM 설계된 모델을 여기서 추가 작업을 하기도 해요. 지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여기서 하기 편하기 때문에 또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넘길 때 루미온으로 이제 넘기실 때는요, 여기서 export에서 그때는 콜라다보다는 이제 FBX를 좀 사용합니다, 주로요. 사실은 이제 그 영상, 이 3D 영상 쪽에서는 FBX가 거의 표준 포맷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내보낼 때 필요한 부분만 내보낼 수가 있고요. 참고로 텍스처 마감자까지 내보내시려면은 카피 그리고 체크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단위죠. 요걸 끄시게 되면은 요게 그 밀리미터 단위로 했을 때 정확하게 내보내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어요. 참고로 저희도 사실은 이게 왜 이걸 꺼야지만 되는지는 잘 몰라요, 솔직히요. 경험상 이걸 끄니까 단위가 정상적으로 맞더라, 이런 경험을 했고요. 이것을 켰을 때에도 되기도 했거든요. 했는데 이제 루미온이 이제, 죄송합니다. 블렌더가 이제 무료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버전업 개발 속도가 되게 빨라요. 이제 그런 과정에 무슨 개발자의 실수인지 뭐 정확하게 맞는 경우도 있고, 10분의 1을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저희 요걸 좀 푸니까 모든 버전에서 루미온에서의 그 단위가 정확히 맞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혹시라도 이걸 모르신 분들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이 블렌더 제품은 이제 맥스나 마야 같은 종합 full 3D 애니메이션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델링 기능도 있고 텍스처 마감 기능, 애니메이션 기능, 뭐 조각 기능, 그다음에 UV map 펴는 기능, 뭐 다양한 렌더링 기능까지 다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까지 이런 식으로요. 여기 좀 인터페이스가 조금 헷갈리는데 좀 그걸만 이해하시면은 뭐 좀 되게 편할 수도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소프트웨어든지 그 기능을 다 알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주로 기본 기능만 주로 사용하는 이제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뭐 소프트웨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가 디자인하려고 하는 그 대상에 집중하기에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치라인도 그렇고 루미온도 그렇고 가급적 기본 기능에 집중하시는 것이 아마 멋진 작업을 하시는 데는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이제 혹시라도 블렌더 같은 경우는 이 blender.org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요. 한글판도 제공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단지 영문판에 적용되었기 때문에 영문판을 쓰는 것 뿐입니다. 앞으로 돌아가서 스케치업에서 만든 파일을 옛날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 콜라다 포맷을 쓰시면 되겠다. 이렇게 쓰면 된다. 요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